엄마, 엄마. 우와, 아기다. 아나도. 좋아, 좋아.
감사합니다. 다 먹었는데? <laughs> 하나만 골라봐.
우구,
아, 이게 제일 먹고 싶어?
아구,
알았어. 맛있어? <laughs> 맛있어? 천천히 먹어야지. 하나에 한 번씩만. 하는데? <laughs> 뭐가 응이야? 하나에 하나씩 먹기로 했지? 꼭꼭 씹어 먹어.
마마, 네.
응? 연두, 엄마가 오늘 젤리 2개만 주는 건데 의사 선생님 잘 기다려서.
아자, 아자,
연두 젤리 많이 먹. 오늘 젤리는 다 먹었어, 연두. 엄마가 내일 또 줄 거야.
아자, 아자,
알았어, 빵 사러 가자. 또 줄 거야.
아자, 아자.
알았어, 안아줄게.
하나,
하나도 무슨 색?
둘,
연두색? 하나에 한 번씩만 또 먹어야지.
미안, 미안,
아, 그 다 먹고.
미안, 찌찌,
주스 줄까? 천천히.
갱,
주스 한 모금 먹고. <laughs> 빵도 먹자.
아니야, 아고, 엄마, 엄마, 아가,
아, 빵 안 먹어? 아기 줄. 빵도.
응?
<laughs> 맛있지? 맛있어.
엄마, 엄마,
우리 애기 너무너무 착했어. 우리 애기 의사 선생님 기다려주고 우리 이렇게 입 아 하는데도 안 울고, 오, 아도 하고 이렇게 귀도 슉슉슉 하는데 안 울었지. 엄마가 그래서 젤리도 주고 주스도 주는 거야. 엄마 보고 윙크. 아이고 이뻐.
그렇지. 자, 그렇지.
감사합니다.
야, 맞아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더 주세요.
더 줘. 더 줄까요?
<laughs> 아. <laughs> 요리 요리.
우유,
다 먹으면 또 줄게.
저요,
응, 더 줘요. 먹어야.
저요,
아니야, 다 먹어야 더 줄 거야.
저요요.
더 먹어보세요.
기니. 뭐지? 아, 호잇, 호잇. 맛있어?
아이고, 엄마요.
응. 오늘도 맛있어? <laughs> 근데 까까 맛있어?
아고, 아고, 도요요요요요.
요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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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.
준비,
준비. 원숭이 엉덩이는
말게,
<laughs> 빨가면 사과는 맛있어.
가봐, 야,
맛있으면 바나나는 길어.
가냐야, 귀여,
길으면 <laughs> 기차는 응, 빠르면 비행기는 높아.
말라, 봐,
높으면 두산 산이에요.
감치야, 깎다, 구독,
오, 단추야. 응, 크다. 엄마 크다.
아빠,
아빠 지금 뭐 하고 있어? 응, 어프 어프 하고 있다. 쉥 하지. <laughs> 깎아주려고? 자, 그래서 깎아주자. 자, 보고서 깎아.
미안,
아, 미안해. <laughs> 안아줘.
안아줘. <laughs> 우와, 아기다.
<laughs> 카메라. 응, 아기다. 귀엽다.
저, 구독,
귀엽다, 그치? 크다, 엄마 크다. 우리 아기는 작다.
갔다.
작다, 안녕.
미안.
아, 미안해. 도누노 하나만 주세요, 연두야.
남방에?
엄마 빵빵해.
아이고,
엄마 한 개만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빠가, 아가가,
응, 아가가.
충다.
<laughs> 뭐라고? 연두 어린이집에서 누가 제일 좋아?
침대,
승재가 제일 좋아? 또?
기계,
기태가 좋아? 그리고?
찬이,
채은이 좋아? 친구들이랑 뭐하고 놀았어?
기태,
기태랑 <laughs> 놀았어. 기태. 오늘 까까는 요렇게 끝.
응.
맛있게 먹어. 응. 어이? 연두야. <laughs> 어? 부추야, 너 거 아닌데? 근데 엄마랑 유모차 탈까?
아이고, 안키.
응. 만지지 않기.
궁금해?
구석구석. 응. 구석.
해봐. 좋아.
<laughs>
좋아.
또 없네.
조.
이건 뭐야?
아기.
응, 아기 상어 치약.
좋지야.
응, 치약. 자. 또. 여기 잠깐만.
아야.
응. <laughs>
빛이.
추피책 읽고 싶어?
아이고.
엄마 일하고 있어서 지금 안 되는데?
구멍, 구멍,
엄마 일하는데?
구멍,
<laughs>
이, 구멍.
책 가지고 오세요. <laughs> 아파요?
아파.
그러네? 추피가 아파요네? 어떻게 한대? 표지만 보고. 일어나야지. 엄마, 너무 졸려요. 추피가 왜 그러지? 추피 어디 아파? 저 머리도 아프고 기침도 나요. 얼굴이 안 좋아 보이는데.
아,
자, 아 해보렴. 추크추크추. 의사 선생님한테 전화해야겠다.
응.
하나도 안 아파요.
하나요.
응, 의사 선생님이 오셨다. 인사해야지, 선생님 보면.
아니요.
안녕하세요. 또 여기 청진기. 무슨 약을 주고 가셨지?
건영,
분홍색 약을. 약 먹자 우리 추피. 냠냠냠냠냠냠.
조조,
두두도 아픈가 봐요. 자, 이제 끝. 이제 끝.
조구만, 마마, 나구, 조조, 조피치,
<laughs> 마지막. 두두야.
조조야, 조조야, 조조야,
추피가 두두를 찾았어요. 포포 기차놀이를 했어요. 두두야, 우린 너무 좋은 친구야. 이제 끝. 그치? 응. 아빠 회사 가셨죠? 차카차카차카차카차카 일하고 계시지?
응,
우리 어제 저녁으로 뭐 먹었지?
침, 케첩,
치킨 먹고. 아, 케첩 찍어 먹었어, 감자?
우동,
우동 먹었어.
밥,
밥도 먹었어. 맞아, 맞아. 뭐가 제일 맛있었어?
밥,
밥이 제일 맛있었어? 우리 맘마 누가 해주지?
쿠쿠,
맞아, 코코가 해주지. <laughs> 그치? 응, 쉬.
쿠쿠,
맞아, 쿠쿠.
안녕.
안녕, 우유?
안녕, 안녕.
아, 맛있어. 꼭꼭꼭 골고루 골고루 먹어요. 냠냠. 빵 지금은 몇 개지?
하나, 둘, 셋, 넷, 열.
응? 둘, 셋, 열.
구.
어? <laughs> 연두야.
그리고
꽉 꿀까? <laughs> 크다.
구독. 아자.
<laughs>
구독.
앙 먹을 수 있어? 아, 작게 먹고 싶어? <laughs> 안녕? 윙크. 아이, 사랑해요. 무슨 맛 줄까?
뿅.
어떤 거 줄까? 엄마, 아기?
아기,
알았어.
둘,
돌 봤어?
아빠,
아빠 돌도 찾았어? 돌이 안 보여요?
둘.
응, 그 다 가족, 우리 가족.
<laughs> 뒤에, 아구, 아이고, 차.
뭐? 클레이? <laughs> 클레이 줘? 그렇다. 그렇지. 이걸로 놀고 있어. 엄마 밥하고 올게. 우와, 여기. 다 그치?
좋아, 좋아.
오, 주황 색깔 별도 있고.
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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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
응, 응. 토끼 깡총깡총. 작은 별 아름답. 아빠한테 가서 응아했다고 말해보자. 자, 아빠 저 응아했어요 하자. <laughs> 반짝반짝.
야야, 쿠쿠야야야, 쿠야야야.